50대 이제 찜질방 매점 이모를 하셨다가 또 30억의 자산을 일궜다 이제 들었는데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한 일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게 무엇인가요?
네. 저 매일 새벽 4시에 2시간씩 두 가지를 가지고 2시간씩 매일 꾸준하게 반복해서 했던 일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독서와 운동이었어요.
아, 그럼 1시간 독서하고 1시간 운동하고 약간 그런 케이스로?
네, 네. 그러니까 부자들이 이렇게 부자가 된 분들을 보면 운동과 독서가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그래서 저도 아, 부자가 꿈을 꿨으니 해야겠다. 그래서 막연하게 따라했습니다.
그럼 운동은 주로 이제 어떤, 뭐 나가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조깅 같은 거 하신 건가요?
네. 아니요. 따로 그때는 처음 시작할 때 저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찜질방 매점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따로 할 시간이 없으니 걸어가야겠다. 그래서 한 시간을 운동 삼아 매일 좀 빠른 걸음으로 좀 걸었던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운동이 됐겠네요, 그러면.
네.
오.
땀을 흘릴 정도로 운동이 됐었죠.
독서는 어떤 책의 종류를 선택하셨나요?
독서는 제가 이제 부자라는 단어에 꽂혀서 주로 재테크책, 자기계발서 이런 것들을 많이 읽었어요.
음, 음. 그게 확실히 좀 도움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많은 도움이 됐어요. 처음에 제가 이제 마인드가 가난한 마인드였더라고요. 보니까.
가난한 마인드.
네, 그 가난한 마인드가 책을 통해서 저에게 부자 마인드로 돈에 대한 그 태도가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약간 좀 그릇이 달라졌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3년 만에 21채 집주인 되셨다 그런 스토리를 갖고 계시잖아요.
네.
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의 저자 이현정인데요. 일단 제가 처음 책을 썼던 때가 2013년도였거든요. 근데 그때 첫 책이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라는 이름으로 책을 썼는데 3년 동안 21채의 집을 낙찰받은 이야기를 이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왕초보의 좌충우돌 이야기죠.
아.
그리고 그 전에 3년 동안 제가 어떻게 경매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어떻게 21채의 집을 낙찰받았는지를 이제 잘 쓴 책이 지금 11년이 지나서 다시 확장판으로 출간을 하게 됐어요. 10만 부 팔린 책이고요.
아, 진짜요? 이야.
네, 그래서 10년 동안 매일 팔린 전설의 경매책이라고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 좋은 낙찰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야.
메일도 많이 받았고 또 카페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2013년도만 해도 경매는 좀 남자들이 하는 험한 일, 여자가 하는 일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깡패들을 만날 수 있는 일로 <laughs> 인식이 됐던 때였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때 그랬어요.
아, 그런 흑역사가.
네. 그래서 제가 경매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남편이 없어요?
어. 아,
<laughs> 이런 말까지.
막말을 하네요. <laughs> 어, 어,
왜 그런 일을 하세요? 라고 막 했던 때였는데 지금 10년 지나서 지금은 제가 경매한다 그러면 와 라고 하니까 정말 세상이 많이 바뀌었고 그 경매에 대한 인식을 바꾼 책이 아마 제 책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굉장히 인기가 있게 된 계기가 평범한 새아이 엄마가 경매로 해서 이렇게 3년 만에 21채 집을 낙찰받았다라는 게 굉장히 이슈가 됐었어요.
음.
지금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전문가가 아닌데 이제 할 수 있다.
어. 아,
그리고 전문가의 영역인 줄 알았는데 평범한 주부들도 할 수 있는 거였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드리게 됐는데, 제가 처음에 경매를 시작을 했을 때 이제 당시에 제가 39살에 막둥이 낳고 그리고 2달 만에 경매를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애가 셋인데 첫째랑 막내랑 띠동갑에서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어,
근데 이렇게 살다가는 이제 애들을 다 잘 키울 수 없겠다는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렇죠.
네, 아이 셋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우, 꿈도 못 꿉니다.
<laughs> 그래서 뭐라도 해야겠다라고 시작한 게 경매였고, 운 좋게도 경매하는 그 시장이 2009년도, 10년도, 11년도, 12년도 <laughs> 시장이 완전 안 좋았던 시장이에요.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 경매로 좋은 낙찰을 많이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13년도에 제 책이 나갈 때까지 21채의 집을 낙찰을 받을 수 있었던 거고요. 그때는 지금 뉴스랑 그때 뉴스랑 좀 되게 비슷해요.
음,
부동산 폭락한다. 하우스 푸어 막 양상되고 집 사면 망한다. 누가 집을 사냐. 이런 뉴스가 진짜 많았을 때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다른 방법이 없었으니까 경매로 돈을 벌려고 시작을 했는데 운이 좋았던 거죠. 저는 완전 초보자였기 때문에 뭐 불장, 하락장 이런 것도 몰랐거든요.
음.
낙찰을 받고 바로 팔라고 첫 낙찰을 받았는데 제가 완전 초보여갖고 잘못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바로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아, 아,
시장이 지금처럼 이제 거래가 죽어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팔아야 되는데 그렇게 싸게 낙찰을 받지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셋집 빼서 그 집에 이사 들어가고, 그리고 대출을 또 많이 해주거든요. 지금도 낙찰가의 80% 대출을 해줘요. 그때도 그랬고요. 그래서 대출을 받고 나니까 전세금으로 종잣돈이 생긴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낙찰을 받고 바로 팔 수 있는 물건을 그때 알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1층이나 이런 거는 잘 안 팔리는구나. 그때 잘 몰랐어요. 그래서 기준층을 낙찰을 받아서 바로 팔았는데 두 달 만에 3천만 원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세금을 또 당시에 50% 냈거든요. 지금은 70%지만 세금 50%니까 3천만 원 벌어서 1,500만 원 세금을 너무 아깝잖아요.
음. 아깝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세금 덜 낼까 했더니 2년을 보유하면은 세금을 일반 과세로 내는 거예요.
음.
지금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집이 좀 늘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2년 보유하고 21채까지 늘린 이후로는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3년 동안 했던 이야기를 쓴 책이 왕초보를 위한 책이었는데, 이제 너무 사례가 오래되다 보니까 최근 사례를 한 이만큼 넣어갖고 <laughs> 그래서 2024년도에 또 이렇게 또 확장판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음. 음.